오늘 일단은 저는 뭐 본의 아니게 비정상의 또 정상화를 위해서 이 게임을 시작을 했지만 우리 한국 K모바일의 약간 이런 매운맛 혹은 사행성, 확률 이런 거에 약간 빗대어서 이런 비정상적인 부분들, 과한 부분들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이 로드나인이 또 이렇게 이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서 좀 나오긴 했는데, 사실 이제 뭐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비정상인 거는 같기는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뭐 현재 다들 아시겠지만은 3천만 원에 현재 영웅 변신을 하고 있고 오늘 과금까지 해서 이제 총 4천만 원인데 아직 뭐 전설에 대한 사실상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제 캐릭터부터가 좀 정상화가 좀 돼서 아무튼 좀 됐으면 좋겠네요. 게임은 일단은 여러분들 뭐 제가 알기로는 월드 자체가 이제 좀 빨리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본토에서도 본토인데 여기서 좀 공부를 하고 나서 이제 게임 어차피 오픈한 지 지금 얼마 안 됐으니까 오픈을 했었어도 사실상 정상적으로 게임을 못 했었잖아. 저도 이제 지금 방송이 이제 오늘만 해갖고 이제 세 번째인데 두 번째 다 제가 방송할 때마다 점검이 걸려갖고 제대로 게임을 못 했어요. 그러고서 또 게임을 하려고 하니까 또 점검이 또 추가적으로 좀 되더라고. 예, 너무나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게임 못 했는데 오늘부터는 좀 해서 공부도 좀 하고 좀 배워가지고 방송 안 할 때도 좀 게임을 하면서 여러분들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드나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만 다이아치 가기 전에 한번 살짝 기분 한번 내면서 한번 갈게요.
Sex, sex, sexy. Female and stop the conversation.
일단 한번 뽑아보고 일단 가겠습니다. 길몽아, 네가 일단 600 무과금이라고?
700만 원 무과금입니다.
700만원?
네.
형 왠지 형 느낌인데 생뽑으로 나올 것 같다, 전설이.
아, 저는 약간 느낌이 오늘 이전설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전설이 하나든 이전설이든 크게 의미가 없잖아. 사냥용이랑 싸움용 딱 두 개만 뽑으면 되면 보면 되는데.
네. 네.
설마 이게 500만원에 일단 생뽑에서 영웅이 하나도 안 나오진 않겠지? 전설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한번 구경이라도 해봤으면 쓰겠다 진짜로. 자, 여러분들 사냥할 때, 싸움할 때나 사냥할 때 전설이랑 영웅이랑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영웅에서 전설은 차이가 좀 커요. 희귀에서 영웅은 좀 비슷한데.
아, 두 배 정도?
공속 30%
야, 영웅은 좀 도저히 게임은 안 되겠네. 리니지보다 차이가 심각하다고? 그 정도야? 영웅이 같다, 영웅이 없어. 전설이 나오냐고.
어? 오케이!
와! 역시 왔다.
아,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비정상의 정상화라는 말입니다. 앞전에 제가 봤을 때는 3천만원 무과금 난 거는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운이 없었던 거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 쓴 돈이 시청자분들한테 구라치는 게 아니라 250만원 정도에 나왔다. 300만원 정도에 지금 하나 나온 건데 300만원 정도면 전설 하나 가져가면 솔직히 나쁘지 않잖아. 이게 바로 여러분들 비정상의 정상화다 그 말이야. 앞전에 3천만원은 초기화 시키고 그건 없던 걸로 하고, 이제야 게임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네. 아, 감사합니다. 야, 과금 끝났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게 바로 여러분들 비정상의 정상화야. 어? 이거 하나만 뽑아놓고는 과금이 돈 들어갈 게 없잖아 추가적으로. 막말로다가 여러분들 용반에다 바를 거냐, 인장에 바를 거냐, 귀걸이에 바를 거냐, 티셔츠에 바를 거냐, 경갑에 바를 거냐, 에? 들어갈 게 없잖아요. 거래소에서 이제 좀 해갖고 좀 spec up 하는 거 말고는. 아, 감사합니다. 자, 일단 다이아 아낄게요.
와.
푸른 장미 로웨인.
제법 하셔야 돼요. 제일 밑에 거거든요.
어? 아씨.
제법병의 해자라
얼마야 제법 비용이?
1500 다이아예요.
1500 다이아? 이게 바로 여러분들 비정상의 정상화라다 그 말이야. 제가 이때까지 했던 게임들은 여러분들 제뽑 비용 한번 그냥 전설 재뽑기 한다. 한 4번 정도 하면 한 400, 400, 500만원 들어가. 이런 게 여러분들 정상화야. 야, 전설을 재뽑기 하는데 1500 다이아 들어가는 게 그런 게임이 솔직히 어딨냐 요즘에. 달조도 여러분들 재뽑기 뒤져요 진짜로. 이렇게 솔직히 재뽑 비용이 싼 거는 난 이 게임 솔직히 처음 봅니다. 재뽑기는 서비스적인 거잖아, 부가적인 거잖아. 이런 건 솔직히 난 배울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 문주야, 사냥할 때 명중이랑 정예 피해 증가 필수야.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전설을 2개 정도를 갖고 있으려고 그랬거든. PK용이랑 사냥용이랑. 일단 재뽑기 하겠습니다. 야, 얘 좀 용맹해 보인다. 철혈의 전략가 크라우스.
아, 이것도 사냥용인데 1tier는 아니에요.
아, 제법 돌릴게요. 왜냐면은 매우 저렴합니다. 오랜만에 정상화를 본다 진짜. 야, 잠깐만, 형이 이거 뽑아갖고 전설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합성 해보시는 게,
합성 먼저 하고 갈게요.
예, 이게 왠지 오늘 이전설 나올 것 같거든요.
야, 이거 짤짤이 해갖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도저히 이걸로는 한 10만 달만 더 뽑고 조질까 그냥? 이거 너무 너무 없는데?
원전설 하나 더 노리신다면 좀 더 해보시고.
야, 6개로는 이거 도저히 답이 없는데. 아니, 사장용도 하나 있어야 돼. 전투용이랑 딱 2개만 있으면 돼요. 좀만 더 뽑아보자. 가자.
그렇지, 두 개. 하나만 더. 그렇지, 제발. 어?
그니까
그렇지! 뭐야, 성공한 거 아니야?
역시 이전설 성공했어요.
어. 그렇지, 하나 걸렸어. 잉?
설마?
아, 까비.
아,
아, 하나 더. 아, 씨. 두 개를 못 간다. 그렇지. 왔어, 잉?
끝.
에? 아, 씨발, 하나네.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두 번 도전.
어.
영웅 두 개 나오니까.
오케이, 내려봐.
예. 제대로 맞췄다. 전설 진짜 두 개 나왔네. 와.
이게 원래 정상이잖아, 길몽아. 형 지금 오늘 400 쓴 거 알지? 400에 2전설이면은 4000에 8전설이네. 6000에 신하네, 그러면. 7000에. 어. 야, 씨발, 3전설이면 이거 다 거의 맨징인데.
그죠?
제발. 아, 바로 떨어지냐. 아, 이런 씨 새끼들이.
어,
아, 씨.
장판 채워졌나? 나왔다.
어?
가르바나 나왔어.
야, 가르마는 무조건 써야 되지, 이건.
네.
잠깐만.
1tier 나왔어.
이거, 야, 이거 있으면은 사장용도 따로 있긴 있어야 되지. 그럼 사장용을 뭘로 해야 되냐? 기다려봐. 일단은 이거 가르마나 일단 무조건 확정이고.
공격도 230이고 명중도 제일 높고
일단 얘는 그러면 일단 냅둘까?
다 막 고만고만해서. 근데 사실 <laughs>
그래. 그럼 사냥할 때 그냥 이걸로 써버릴까?
일단 라엘 저 일반 몬스터 피해 증가 10%가 명중도 있고.